네, 논산시의장 구본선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업이 봉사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사업을 몸소 실천하고 계시는 우리 논산의 설수진 회장님과 우리 녹색어머니 회원 여러분과 또 우리 계룡시 김미진 우리 회장님과 우리 녹색어머니 회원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이 발대식에 귀중한 시간을 내줘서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 앞에서 일일이 다 호명을 해드려야 마땅한데 앞에서 이렇게 호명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대표로 우리 현장 소통을 열심히 하고 계시는 김지철 교육감님과 우리 귀빈 여러분 참석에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clears throat> 여기 수상하신 우리 어머님 여러분에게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오늘 바쁘셔서 참석 못하신 우리 집에 계신 또 직장에 계신 우리 녹색 어머니 회원분들에게도 또 수상해 드리는 그 마음과 같은 마음으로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보냅니다. 그리고 오늘 계룡시 이청환 의원님 오늘 수상에 축하의 말씀 드리고요. 박수 소리 들어보니까 다음에 또 당선되겠을 겁니다. <laughs> 하여튼 <clears throat> 축하 말씀 드립니다. 재작년 9월에 아산시에서 어린이가 사고를 당하는 이런 안타까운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민식이법이 제정이 되고 시행이 되고 있는데요. 이런 사고 때문에 관련법을 정비한다든지 아니면 또 교통안전 시설을 또 확충한다든지 이런 것도 매우 중요하겠습니다만은 더욱 중요한 것은 우리 시민분들이 또 운전자들이 의식이 좀 개선이 돼야 전체적으로 안전한 교통 환경이 좀 확보가 될 거라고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런 시민의식 개혁에 앞장서셔서 봉사하고 계시는 우리 녹색 어머니 분들이 아침에도 보면 직장에도 나가셔야 되고 또 가정도 돌보셔야 되는데 바쁘게 그냥 화장도 안 하시고 나오셔서 막 이렇게 바쁜 모습을 보면 제가 운전하고 다니면서 의정활동하다 보면 여러분에게도 그 보는 모습에 감사와 늘 존경의 마음을 이렇게 함께 하고 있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위해서 시 집행부와 또 시의회가 할 수 있는 것은 여러분들이 녹색 어머니의 활동에 더 많은 관심을 갖고 하는 동안에 행복하고 잘할 수 있도록 관심을 갖고 지원하고 도와주는 것이 또 시 집행부와 의회가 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녹색 어머니 회원분들께서 활동하시다가 불편하시거나 아니면 개선해야 된다거나 하는 내용들이 있으면 임원회를 통해서 아니면 저를 불러 우리 논산시에 12분이 계신데요. 이게 불러주시면 현장에 가서 말씀을 듣고 혹은 의회에 간담회를 요청하시면 저희가 별도의 날짜를 잡아서 소통을 해서 여러분이 그러한 부분들이 좀 완비되고 지원될 수 있도록 조례가 아까 우리 교육감님 말씀하셨는데요. 논산시는 녹색 어머니 지원에 관한 조례가 2017년 7월 10일 날 이렇게 생겼습니다. 필요한 부분은 개정해서 이렇게 바꿔 나가면 됩니다. 의회에 오셔서 그렇게 소통을 해주셨으면 저희가 제도를 개선하고 정책화하는데 이렇게 제도를 마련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여 이렇게 보면 제가 논산시 우리 어머님들한테 말씀했는데 우리 계룡시 어머님들 논산시로 오면 안 돼요. 여기 류재승 우리 부시장님하고 윤재윤 의장님한테 이렇게 가셔야 됩니다. 예. 다시 한번 우리 어머님들 발대식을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